안녕하세요. 유로카라반 대구센터 보민파파입니다. 자, 오늘은 캠핑 안 나가는 주말이고 그래서 영상을 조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제가 보유하고 있는 부품 위주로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 인터넷 타자법이 익숙하지 못해서 제가 이런 물건들을 디테일하게 인터넷이나 온라인 쪽으로 올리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보민파파 대구 유로카라반에 이런 부품이 있다는 거를 한번 눈여겨 보셨다가 나중에 수리 부품이나 그런 쪽으로 기억이 나시면은 한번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쭉 보시면은 태양전지 패널도 있고요. 자, 이 부품은 우리 어닝 텐트 레일 안에 들어가는 그 방수용 실란트입니다. 이게 독일에서 생산되고 우리 국내에는 없습니다. 제가 국내 제작 카라반들을 우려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굳지 않는 실란트를 사용하지 않는 그런 부분에서 국내에서 제작하는 카라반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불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런 자재 때문에 방수 문제 때문에 그렇고요. 뭐 다음 이쪽에는 주로 이제 범퍼 종류하고 어닝 레일 그런 것들이 있고, 이런 어닝들은 다들 사고 차량 데미지 어닝들입니다. 데미지 어닝들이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것들은 우리 카운티 버스에도 장착이 되는 독일 실리콘 호스입니다. 절대 동계에도 터지지 않습니다. 이 호스는. 제가 제작하는 차량 모든 카운티 버스나 에어로타운에 이 호스 적용이 되는데, 이 호스가 터지는 거는 제가 평생 AS 해드립니다. 평생 AS 해드리고, 자, 이 각종 마운트들, 국산 마운트들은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서 3cm 단위로 나옵니다. 수평부터 아래 위로. 그래서 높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나머지들은 뭐 이런 확장 미러 이런 것도 재고가 엄청 많습니다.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영국에서는 확장 미러 자체가 카라반 견인할 때 장착하지 않으면은 그 범칙금이 부과된다 합니다. 그 영국 같은 데는 저게 필수적으로 장착되어져야 하는 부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 뭐 범퍼, 트렁크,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거는 자전거 캐리어 툴레. 예. 앞에 A-frame 거치형입니다. A-frame 거치형이고 재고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omposite 가스통도 조금 보유하고 있고요. 2층에 있는 이 시트하고 저런 물건들은 이전에 지게차 잠깐 있을 때 올렸는데 지금은 이제 못 내려옵니다. 이제 다음 지게차 올 때까지는 <laughs> 손도 못 댑니다, 지금. 자, 여기는 브레이크 라이닝 드럼 쪽에 부품들이 있습니다. 쇼바도 있고요. 자, 사무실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제가 생활하는 사무실 공간입니다. 저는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숙식도 여기서 다 해결합니다. 밥통도 있고요. 냉장고에는 반찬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도 나이가 이제 50이 넘었는데 아직까지도 집에 어머니가 건강하셔서 감사하게도 집에 어머니가 해주시는 밥을 아직까지 먹고 있습니다. 정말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부분입니다. 늘 감사드리죠. 자, 그 다음 수전 같은 경우는 제가 종류가 몇 가지, 아드리아 수전이고요. 잘 겨울에 동파가 잘 됩니다. 요 독일 카라반들은 호수는 괜찮은데 요 뭉치가 잘 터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싱크대 수전, 이거는 one wall 샤워 탭. 자, 요거는 타버트 싱크 수전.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미국식 트레일러에 들어가는 샤워실 수전이죠. 그 다음 코뿔소 바퀴도 보이고요. 자, 요것도 미국식 싱크대 수전. 요것도 밑에 요 플라스틱 부분이 물이 차 있게 되면 엄청 동파가 잘 되는 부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겨울철에 쓸 수 있는 전기 히터도 있고요. 그 다음 나머지 부품들은 뭐 거의 요거는 타버트 샤워실 샤워탭이네요. 요거는 화장실에 넣는 그 화장실 펌프입니다. 자, 요런 것들은 미국식 펌프에 들어가는 히터 걸름망인데, 수전 걸름망인데, 요거 잘 깨집니다, 겨울에. 예.
이런 건 맥스펜 모타, 거의 뭐 수리 부품 위주로 제가 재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판매용이기보다는 <clears throat> 전시용이고, 또 출장 갈 때마다 조금씩 사왔는 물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냉장고 옆에 트레이들 잘 나가죠. 밑에 야채칸, 그 다음에 냉장고 부품들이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우리 가스 트렁크, 예. 트렁크 앞에 잠그는 시건장치. 이건 아마도 한 5개 주문한다고 오다 넣는 것 같은데 잘못해서 한 50개 주문했는 것 같습니다. 엄청 많이 있습니다. 이제 요거는 텐트 차량은 앞에 조금 다르죠. 예. 요런 것들은 냉장고, 통풍구인데 이게 커버만 따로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항상 세트로 나오기 때문에 구매하는 입장에서는 가격이 조금 다소 비싸게 먹힐 수도 있습니다. 그건 따로 팔지를 않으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은 이제 합의 이전에 15년 이전이죠. 예, 쇼바들. 위에는 아드리아 쇼바도 있고, 요거는 타버트 주방 쇼바고, 예, 요것도 타버트 유리창 쇼바입니다. 이런 것들은 앞에 커플러 저울, 무게 나가는 거, 요런 것들은 노지에 주차하실 때 시건장치. 요거는 BPW 이중 커플러 전용, 요거는 싱글 커플러인데, 요런 싱글 커플러들은 우리 국내에서는 일반 카고 트레일러 이외에는 잘 적용하지 않죠. 거의 이중 커플러를 쓰기 때문에. 요거는 일반 카고 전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출장 갔다 왔을 때 책자들도 있고요. 요런 것들은 이제 케미칼류입니다. 카라반 전용 세제. 이 카라반 전용 세제가 유럽에서는 많이 쓰이는데 왜 쓰이나 하면은, 우리 카라반은 외장 도장이 일반 자동차 같이 칠이 아니고 스티커입니다. 스티커. 엠버 있죠. 엠버는 전부 스티커고, 그 다음에 그 GRP 패널, 영국 카라반 같은 경우는 도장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거의 독일 카라반들은 스티커이기 때문에 여기 현지인들도 일반 세제는 잘 안 쓴다 합니다. 그래서 카라반 전용 세제를 사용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화장실에 bathroom cleaner, 아마도 화장실에 있는 그 플라스틱 종류를 닦는 클리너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이거는 우리 청수통 그 세정제입니다. 요 다 넣고 4시간 정도 라인에 물을 통과시킨 다음에 4시간 정도 있다가 물을 다시 뱉어내면 라인 안에 있는 물때까지 제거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요 필터를 넣어놓고 6개월 동안 그 물통 안에서 보관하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한쪽에는 소금, 뭐 예를 들어 한쪽에는 후추 넣어서 이제 가는 거죠. 이제 돌리면서 갈아서 쓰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세제들이 있습니다. 예. 세제들이 여러 가지 세제들이 있고요. 자, 밖에 보시면은 참 이거 보면은 전부 돈입니다. 이게 참 이런 거 앞에 커플러, 이 그 커플러 앞에 관성 쇼바인데 이 거의 안 나갑니다. 이게 왜 사왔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사오긴 사왔는데 이런 것들 한 개에 뭐 거의 뭐 이게 한 개에 제가 알기로는 한 10만 원 이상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격도 정확하게 모릅니다. 이거 오래가 돼서. 이 전부 다 돈입니다. 다. 이 뭐 그냥 쉽게 생각하는 이런 이 보기에 그냥 마운트지만은 이거 네이버 검색해 보면은 한 개 제가 보기에 7만 원 밑으로 못 봤습니다. 이런 부품들이 쭉 있고요. 일전에 제가 그 한번 언급드렸던 견인장치. 자, 이건 사실이니까 제가 그냥 메이커 밝힙니다. 자, 보살입니다. 보살. 메이커는 독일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 견인장치는 모하비 견인장치인데, 자, 보시면은 이 넥 부분은 보살 제품 맞습니다. 이게 이 넥 부분은 보살 정품이 맞고요. 국내에는 만드는 제조 공장도 없습니다. 이거는. 자, 이 대부분은 국산입니다. 그 아셔야 될 게 이게 전체가 보살이라고 독일 제품은 아닙니다. 자, 왜냐하면 여기에 유럽 인증 마크가 없습니다. 이 대유럽 인증 마크가 없기 때문에 해당 제품은 국내 <clears throat> 제조 제품이고요.
그렇다고 뭐 전부 저 제품 자체에 문제가 있고 이런 건 아니고요. 예. 생각하시기에 보살이라 하니까 그 메이커만 듣고 독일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이제 취지에서 말씀드립니다. 원래 유럽에서 생산되는 견인 장치는 요거는 카니발, 지금 신형 카니발은 또 수출 이력이 없어서 유럽에서 안 나옵니다. 이제 구형 카니발, 세도나로 수출되죠. 그 메이커인데 이렇게 E라는 마크와 같이 그 다음에 D 진동 테스트 결과 S 이거 넥 부분의 하중입니다. 이렇게 위터 E 마크가 붙어 있습니다. 자, 이런 마크가 식별이 확연하게 드러나죠. 자, 이렇게 드러나면 이렇게 이런 마크가 있으면은 위터, 뭐 보살, 그 다음에 웨스트팔리아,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죠. GDW, 예, 이런 유럽 공식 그 E 마크를 획득했는 제품이 유럽 생산 제품이라는 거, 예, 그냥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는 여러 가지 견인장치들도 많이 있고요. 저런 견인장치들은 다들 오시기로 했는데 캔슬난 <laughs> 제품들입니다. 뭐 언젠가는 나가겠죠. 가지고 있어 보고, 캠핑을 안 나가는 주라서 참 할 일이 크게 없습니다. 요즘은 뭐 그렇게 겨울이라 이 일이 바쁘지도 않고, 그래서 조금 조용할 때 이제 앞으로 많은 소통을 하면서 회원 여러분과 많은 동영상을 남기면서 카라반 사용법이라든지, 내일은 또 주말인데 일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카라반 드라이빙 할 때 주의해야 될 점, 이제 그런 점을 제가 직접 운전을 하면서 동영상을 한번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운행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한번 보시고 내일 또 다른 영상을 만나 뵙기 위해서 오늘 시간이 조금 많이 늦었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줄이고, 독일 카라반이든 영국 카라반이든 미국 카라반이든 국내 제작 카라반이든 캠핑카든 거의 안에 쓰는 부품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제가 국적 가리지 않고 이런 모든 카라반들을 외장 파트 빼고요, 내장 파트 수리가 가능한 게 일단 공통적인 제품을 많이 쓰고요. 국내에서 이런 기술들이 많이 보급되지 않았을 때 제가 유럽에서 많은 기술들을 접했습니다. 그래서 수리 파트나 또 개인적으로 또 궁금하신 사항은 늘 연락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주행 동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